안녕하세요. Urban Real Estate의 데이비드 홍입니다. 여러분, 월급 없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? 사실 대부분의 미국인은 월급에서 월급으로 살아갑니다. 이번 연방정부 셧다운이 남 얘기 같지만 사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런 위기 상황에 우리가 꼭 해야 할 지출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생존과 신용을 지키는 지출이에요. 렌트비나 모게지, 자동차 할부금, 그리고 보험료나 신용카드 최소 납부금. 이건 무조건 지켜야 합니다. 왜냐하면 집을 잃으면 복구가 어렵고, 차는 생계와 직결되며, 신용은 한 번 무너지면 다시 세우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죠. 그 외의 지출은 잠시 멈춰도 됩니다. 그럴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. 이건 정말 나와 가족을 지키는데 필요한 지출인가? 내 신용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가? 만약 아니라고 느껴진다면 과감히 미뤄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지역은행이나 신용조합, 크레딧 유니언에서는 이런 셧다운 기간 동안 영 퍼센트 단기 대출, 일명 브리지 론을 제공하는 곳에 있습니다. 당장 현금흐름이 막혀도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잠시 버틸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금융기관과 꼭 소통 한번 해보세요. 생각보다 훨씬 현실적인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금 시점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는 겁니다. 자, 불안하다고 해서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스트레스 풀려고 소비를 늘리는 건 절대 좋지 않습니다. 정리하자면 필수 지출부터 지키시고 금융기관과 최대한 소통을 하시고 감정적인 소비를 멈추는 것이 중요한 건 지금 당장 무너지는 게 아니라 버티는 겁니다. 그리고 버티는 사람만이 다음 기회를 저 잡을 수 있는 거죠. 감사합니다.